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실 말씀 기대하면서 말씀책이 나옵니다. 짠, 짠. 네. 자, 선생님 먼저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 1장 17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슈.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슈.
안녕.
안녕. 전도대장 꿀꿀아.
전도대장 도순아.
크로스.
나는 전도대장, 성령 충만 전도대장, 기도하며 자랑해요. 나는 전도대장. 예. 도순아, 너 예수님 자랑 많이 했어?
그럼 당연하지. 매일 엄마랑 기도하면서 열심히 자랑했어. 맞다. 꿀꿀아, 너 어흥이한테 예수님 자랑했어?
아니, 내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어흥이는 좀 아닌 것 같아.
뭐가 아니야.
너도 알잖아. 힘세다고 친구들 막 괴롭히고 맛있는 거 혼자 다 먹고 정말 화가 나.
그래서 어흥이한테 예수님 자랑 안 한다고?
나는 어흥이 미워. 어흥이 싫어.
그러면 안 돼. 하나님이 어흥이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누가 그래. 말도 안 돼.
영아부 친구들한테 물어봐.
그럴까? 영아부 친구들아, 진짜 하나님이 어흥이를 사랑할까? 진짜? 정말이야? 띠용. 그 못된 어흥이를 왜 사랑하시는 거지? 정말 이해가 안 돼.
나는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시는 것도 이해가 안 되거든.
그건 그래.
그럼 나 잠깐 갔다 올게.
어디 가는데?
어흥이한테 가야지. 어흥이한테 가서 예수님 자랑할 거야. 어흥아!
꿀꿀아, 넌 진짜 전도대장이야. 나랑 같이 가.
친구들 안녕. 나는 바다에 살고 있는 물고기야. 혹시 내 친구 못 봤어?
네 친구 누군데?
내 친구는 코끼리보다 훨씬 크고 입도 엄청 큰 친구야.
나 그 친구 본 것 같아.
응, 어디서? 응, 오늘 나랑 놀기로 했는데.
엄청 바쁜 것 같은데? 하나님이 특별한 일을 부탁하셨대.
뭔데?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비밀이래.
정말이야? 도대체 하나님이 무슨 부탁을 하신 걸까? 궁금하다.
그럼 우리 전도사님한테 물어볼까? 영아부 친구들아, 전도사님께 물어볼까? 그럼 다 같이
우리 전도사님 불러보자. 시작!
전도사님!
누가 몰래 살금 살금 도리가 볼 때까지, 도리가 예쁘게 앉아있을 때까지 살금. 누굴까? 도둑? 요리 조리 살핀 다음에 살금 살금. 도둑이 아니에요. 그럼 누구? 바로 요나 아저씨예요. 요나 아저씨. 왜 몰래 가세요? 실은 하나님이 볼까봐, 하나님이 찾을까봐 지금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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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고 있대요. 도망. 도대체 왜 이 요나 아저씨가 도대체 도망가는 걸까? 궁금하죠? 자, 그러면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실은 하나님이
요나야, 요나야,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셨어.
요나야, 너는 저기 큰 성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그런데 요나 아저씨가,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바로 니느웨 사람이라고. 나 너무 미워. 나 하나님 말씀 전하기 싫어. 나 전도대장 안 할 거야 하면서 지금 몰래 몰래 도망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 찾으면 안 되는데 어디로 도망갈까? 저기 산으로 갈까? 아니면 들로 갈까? 그러다가 그래 그래 그래, 좋은 수가 있어. 나 바다로 갈 거야 하면서 어디로 갔어요? 바다로 갔어요. 바다로 가면 하나님이 나 못 찾을 거야. 그때 다시스행 가실 분들은 모두 모두 배에 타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요나가, 우와 좋았어. 나 저 배를 타고 멀리 멀리 하나님 몰래 도망갈 거야 하면서 배에 슝 탔어요. 배를 타고 가니까 우와 기분이 좋고 바람도 살랑살랑. 이야 오늘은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야. 근데 너무 피곤했나 봐요. 갑자기 잠이 왔어요. 잠이 와. 너무 피곤해 가지고 코하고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파도가 치면서 막 배가 물속에 빠질 것 같은 거예요. 사람들은 어떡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우리 빨리 우리 기도합시다 하면서 사람들이 부처님 도와주세요, 알라신이시여 도와주세요 그러는데도 바다가 계속해서 첨벙첨벙 하는 거예요. 그때 요나 아저씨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오 하고 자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요나 아저씨를 깨웠어요. 자, 우리 요나 아저씨, 요나 아저씨 일어나세요. 시작. 요나 아저씨 일어나세요. 근데도 안 일어나. 더 큰 소리 시작. 요나 아저씨 일어나세요. 그랬더니 요나 아저씨가 일어난 거예요. 근데 계속 배는 막 쩔렁쩔렁. 빨리빨리 왜 잠을 자고 있어요? 빨리 기도하세요. 그때 요나 아저씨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거 하나님이 화가 나셔서 된 거예요. 하나님이 저한테 전도대장 하라고 했는데 제가 전도대장 싫다고 도망쳐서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 저를 바닷속에 풍덩 던지세요 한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바닷속에 어떻게 들었을까? 풍덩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자 바다가 잔잔해졌어요. 친구들, 그러면 바닷속에 들어간 이 요나는 어떻게 됐을까? 하나님이 그때 놀라운 큰 물고기를 준비하신 거예요. 자, 한번 볼까? 자, 하나님이 만드신 물고기, 하나님이 이 물고기에 부탁한 거예요. 자, 저기 요나가 바닷속으로 슝 하고 떨어지고 있었을 때 큰 물고기를 보내서 큰 물고기가 요나를 입을 벌려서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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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버렸어. 친구들 봤어요? 물고기가 입을 크게 벌려서 꿀꺽. 근데 이 물고기 뱃속에서 무슨 소리가 나요? 무슨 소리가 날까? 자, 두 귀 쫑긋 해볼까? 자, 두 귀 쫑긋. 자, 도대체 물고기 뱃속에서 무슨 소리가 날까 봤더니 이게 뭐야? 했더니 글쎄 요나 아저씨가 물고기 뱃속에서 뭐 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무슨 기도했을까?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제가 전도대장 안 한다고, 니느웨 사람 밉다고, 제가 하나님 말씀 안 전한 거 용서해 주세요 <laughs> 하고 3일이나 울었대요. 자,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할까? 울을까, 짜증낼까, 걱정만 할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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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면 힘들고 어려울 때 요나가 기도해요. 기도하면 도와주세요. 정말 도와주실까? 하나님이 요나의 기도를 들으셨을까 안 들으셨을까? 들었어요. 자, 하나님이 이 큰 물고기에게 명령했어요. 큰 물고기야, 내가 요나의 기도를 들었다. 내가 요나를 도와줄 거야. 그러더니 하나님이 자, 물고기야, 어서 어서 요나를 토해냈어요. 그러더니 자, 요나야, 너는 가서 니느웨 가서 하나님을 말씀을 전하라 했더니 요나가 어떻게 했을까요? 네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고 니느웨에 가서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한테 잘못했다고 얘기하세요 하고 전도대장이 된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
모두가 하나님 잘못됐어요. 용서해 주세요. 밥도 안 먹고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용서해 주셨을까? 그래요. 친구들아, 하나님은요 미워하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없을까? 우리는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한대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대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모르는 친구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어린이집에 가면 저 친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나 힘들게 하고 나 꼬집고 밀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미워요. 그러면 그 친구한테 예수님 자랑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죠. 하지만 하나님이 아니야, 나는 전도대장. 전도대장 누구? 다시 한번 전도대장 누구? 그래요. 자, 전도대장은 나팔손. 나팔손. 자, 예수님 믿으세요 할 수 있어요? 자, 아빠랑 엄마가 얼마나 크게 외치는지, 자, 엄마와 아빠가 얼마나 크게 말하는지 우리 친구들 한번 보세요. 시작! 예수님 믿으세요. 다시 한번 시작! 예수님 믿으세요. 우와, 너무 잘했어요. 박수. 자, 두 손 반짝반짝 할까요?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거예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전도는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이 시간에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아 말도 섞기도 싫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영혼을 찾고 계시고 그 영혼을 사랑한다는 그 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엄마 아빠들 하나님 두 손에 전도할 친구들을 올려드렸사오니 그냥 하지 않게 하시고 기도로 준비할 수 있는 엄마 아빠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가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